안녕하십니까? 어, 새해 들어 이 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광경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 십삼 일 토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제 이 주가 지나가고 있죠? 토요일, 일요일, 주말 어, 계획도 많으실 줄 압니다. 저는 오늘 일흔네 번째 행복 프로젝트를 맞이하면서 과연 부부란 어떤 사이일까를 음, 어제에 이어서 어제는 아마 어, 치매라는 제목으로 음, 말씀을 올렸는 것 같습니다. 나 오늘은 부부란 어떤 사이인가, 부부란 어떤 관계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부분 부부는 상반된 음, 성격이나 외모, 뭐 여러 가지로 나의 부족을 채워줄 수 있는 그 어떤, 어, 상대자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잠재의식 속에 갇혀있던 어떤 그 눈길이라고 해야 되나, 주파수가 맞는 그 순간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운명같이 당신을 만났어 라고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운명은 자전거 타이어에 네, 바람을 한번 넣어 보신 적 있죠? 그것처럼 순식간에 빵빵하게 공기가 주입되는 것이 아니랍니다. 힘껏 네, 페달을 밟으면서 네, 공기를 주입해야만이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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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가 빵빵하게 차오르는 것을 여러분 살아오면서 다 느끼셨을 줄 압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순식간에 일어나는 것 같아 보여도 모든 사물이 만들어지는 모든 과정은 밤사이 아니면 어떤 사람의 계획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서서히 네, 잠식되어 가는 거죠. 그래서 부부란 살아가면서 <clears throat> 오랜 세월 언젠가 옥수역에서 만났던 두 부부의 모습이 저는 정말 머리에서 떠나질 않습니다.
팔십 대로 되어 보이는 두 부부는 정말 힘들어 보이는 가운데서도 서로를, 어, 끌어주고 밀어주고 하는 그런 관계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부부란 저분들이 육십 년, 칠십 년 살아오시면서 저렇게 살아오셨구나. 내게 없는 그 어떤 것을, 네, 저 사람을 도와주는 걸로, 저 사람을 채워주는 걸로 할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럼 현대 지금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살아가고 있는 부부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자식 때문에 마지못해 각방, 각방 써가면서 각방마다 티비가 있고, 네, 알아서 먹고 알아서 나가고 그런 사이가 하숙생인지, 어, 가족인지 알 수 없는 그런 사이들도 있다고 저는, 음, 주로 이제 사람들이 제가 들은 이야기들은 주로 많은 이야기들을 제가 병원 생활을 한, 했던 관계로 병원에서 예, 보호자로 오시는 가족분들이 하는 이야기들 속에 그분들의 진심이나 진담이 담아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음, 만남에 있어서도 운명같이 만났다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영화의 한 장면일 수밖에 없죠. 다 내 부족한 것이 저 사람에게 있구나. 저 사람에게 부족한 것이 내게도 있구나. 서로 보완해 가면서 이끌어줘 가면서 밀어줘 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이가 부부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여기는 인왕산 무부, 무무대인데요. 많은 분들이 계시는 관계로 제가, 음, 지금 이런 네 번째 백일 기도, 그 기도가 음, 여러, 여러, 음, 이제 등산객들의, 어, 생각해서, 어, 조금 있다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 일 토요일, 오늘의 일 차 네, 행복 프로젝트 부부란 어떤 사이인가는 이 탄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해돋이 잘 보고 계셨죠? 네, 감사합니다.